씩씩한 새내기 대학생 자녀가 있는 세 가족의 시크하고 모던한 집을 소개합니다. 시공한 지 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모델하우스 같이 깔끔하고 예쁜 집. 고객님과 대학생 자녀가 직접 도면을 그려가며 하나하나 구상해 나간 애정과 센스가 가득 담긴 집이랍니다. 인테리어 시공은 하이마트가 추천하는 인테리어 업체 콩지빌라에서 진행했습니다. 콩지빌라와 상담하고 싶다면 롯데하이마트 차세대 라이프 스타일 인테리어 상담 메뉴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고객님의 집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현관을 들어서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은 중문. 블랙 컬러의 중문을 선택해 시크하게 연출했습니다. 다음은 이 집이 자랑하는 넓은 거실. 거실의 포인트는 바로 젠 스타일의 가벽입니다. 거실이 넓은 편이라 소파와 티비 사이가 너무 멀었다는데요. 거실 뒤쪽으로 가벽을 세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폭부터 재질까지 무척 고심했던 가벽 포인트. 가벽 뒤쪽은 주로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는 공간이라네요. 그리고 이어지는 베란다는 폴딩 도어로 개방감 있으면서 단열은 철저하게 시원시원한 느낌의 포세린 타일 바닥이 포인트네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고객님의 로망이었던 디귿자형 주방. 커피를 좋아하시는 고객님의 홈카페 공간이 돋보이죠? 그리고 바 체어를 둔 덕분에 맥주 한잔하기 딱 좋은 공간을 연출했어요. 이어서 아늑한 휴식을 위한 침실인데요. 안방 화장실로 이어지는 드레스룸까지 모던하고 깔끔하게 연출했네요. 침실 쪽 화장실에는 자그마한 욕조를 두어 반신욕을 위한 공간을 만들었는데요. 고객님께서 무척 만족하는 선택 중 하나라고 합니다. 다음은 운동을 좋아하는 남편과 춤을 좋아하는 딸을 위한 공간. 벽면 전체를 차지한 전신 거울이 특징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홈트레이닝이 대세인 요즘 너무 부러운 공간이네요. 건강과 인테리어를 모두 살린 공간, 베란다에 전시한 고객님이 직접 만든 찻잔들까지 있습니다. 이번엔 새내기 대학생인 자녀분의 방입니다. 시크하고 모던한 집에서 유일하게 화이트로 꾸민 방인데요. 내 방은 내가 꾸미고 싶다. 공부하기 딱 좋은 화이트 톤으로 자녀분이 직접 인테리어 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거실 화장실입니다. 호텔처럼 바닥물이 금방 마르는 화장실. 원래는 욕조가 있었는데 고객님께서 샤워 부스로 바꾸었다고 해요. 시크한 포인트가 느껴지죠? 더 자세하게 보고 싶다면 롯데하이마트 차세대 라이프 스타일 VR 집들이에서 만나보세요.